전능하신 하나님, 오늘도 좋은 날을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믿음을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이 새벽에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 일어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해 주옵소서. 주의 말씀을 듣고자 합니다. 하나님, 기록된 말씀을 통하여 바른 진리로 인도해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들 가운데 교회의 부정과 부패, 비리 등을 살펴보면서 교회에 나가지 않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이들을 일컬어서 가나안 성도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가나안 성도가 뭔가 나중에 이제 알아봤더니 누가 알려주더라고요. 안 나가 성도, 거꾸로 말하는 거죠. 안 나가 성도. 이것을 거꾸로 얘기하면 가나안 성도인데요. 예, 교회가 자기가 보기에 올바른 길로 가지 않기 때문에 교회는 나가지 않으나 그러나 신앙은 버릴 수 없고 그래서 교회를 나가지 않고 집에 있는 사람들이 많다. 물론 그러다가 신앙을 잃어버린 사람도 이제 많아지겠지만, 에, 중요한 것은 뭐냐? 우리가 바른 진리를 분명히 알고 가야 될 뿐만 아니라 또한 기왕이면 바른 진리를 선포하는 그런 교회를 출석하고 그런 교회 가르침을 받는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그런 교회가 많지는 않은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런 안 나가 성도들이 교회에 출석하지 않으면서 그래도 진리의 말씀을 찾는 사람이 있는 거죠. 근데 이런 사람들이 매우 위험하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어떤 영적인 지도를 제대로 받지 못하는 상태에서 자기 스스로 인터넷과 유튜브를 이렇게 검색하다가 결국에 진리를 찾고, 찾기를 원하는 사람들이라는 말을 또 믿고 이런 사람들의 가르침을 따라가다 보면 성경의 진리하고 어긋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말하는 내용이 기독교, 현재 기독교에서 얘기하는 것에서 말하는 거짓말들이 있잖아요. 뭐 속이는 것도 있고요. 어쨌든 이 뭐 우리들이 아, 기본적으로 정통교회에서 알고 있는 내용이 잘못되었다는 것이 분명한 팩트인 것들, 이런 것들을 얘기하면서 어, 그들을 유혹하다 보니까 그들이 그냥 거기에 말에 빨려 들어가는 거죠. 그러다 보면 이런 그 성경만을 추구한다고 말은 하지만 사실은 가장 그 그들을 유혹해서 결국에 잘못된 이단이나 잘못된 가르침으로 빠뜨리게 하는 그런 단체가 있는 거죠.
그 중에 대표적인 단체, 저는 가장 위험하다고 보는 단체가 안식일교라고 봅니다. 제칠 일 안식일 예수 재림교, 일명 안식교라고 하는데요. 이런 안식교와 또는 이런 안식교에서 갈라져 나온 무리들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안식교가 뭔가 틀렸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그 교리들이 잘못됐음을 알고 성경의 바른 진리를 추구한다고 나오게 되는 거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핵심 진리를 안으로 쑥 들어가 보면 엘렌 지 화이트라는 안식교 교주이자 선지자로 그들이 믿고 따르는 그 엘렌 지 화이트의 교리를 어쩌면 맹신한다고 할까요? 예, 오늘날에 우리가 어, 교회에 나오는 사람들이, 우리 장로교는 칼빈의 신학을 따라가고 루터교는 루터의 신학을 따라가지 않습니까? 예, 그리고 어, 천주교에서는 뭐 어거스틴이나 어, 스콜라 철학에서 나온 뭐, 어, 많은 이런 것들을 좀 따라가게 되는데요. 이 어쨌든 간에 자기들이 따르려는 어떤 기본적인 신학적인 배경이 있는데, 그들의 신학적 배경은 이 엘렌 지 화이트라는 사람이 에, 그 자기가 환상 중에 한 이백 가지를 봤다고 그래요. 그 물론 나중에 밝혀졌습니다만은 그가 말하는 것 때 한 팔십 퍼센트가 자기가 본 환상이 아니라 이미 기록된 책을 어, 얘기한 거였어요. 표절한 거죠. 그런데 어쨌든 한 이백 가지 이상의 환상을 봤는데 그 환상을 통해서 어, 자기가 그 받았던 계시, 이것은 성령의 영감이라고 그들은 얘기를 하고, 이 영감이 기록된 이런 책이 한 사십에서 오십 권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책에 나와 있는 이 엘렌 지 화이트의 가르침이 어떤 그들의 신학적인 어떤 틀이 돼가지고 이것만을 진리로 믿고 따라가게 되고, 어떤 성경이 바른 거냐라는 것은 이 엘렌 지 화이트가 말하는 것이 어, 성경보다 위에 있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거기에 엘렌 지 화이트가 얘기하는 것이 성경이 확실해지면 엘렌 지 화이트가 어, 말하는 이 진리가 진짜다라는 것을 확신함으로 그 엘렌 지 화이트의 어, 계시들을 어떤 성경 이상으로 생각하고 따라가는 거죠. 근데 문제는 뭐냐? 문제는 뭐냐면 이 안식교에서 오늘날 현재 개혁교회, 개신교회가 잘못 전하고 있는 부분들을, 그런 부분을 바로 잡아하는 부분이 많이 있다는 겁니다. 많이 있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 본다면 환란전 휴거는, 환란전 휴거가 잘못되었다. 이들은 어, 다비에 의한 그 세대주의 종말론, 이런 종말론의 산물이다 하면서 환란전 휴거가 잘못됐다. 물론 맞습니다. 이게 성경적이거든요. 환란전 휴거론이 잘못되었다. 또 한 번 구원은 영원한 구원이 아니다. 어, 이것도 얘기를 거기서 하고 있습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다. 이런 것을 얼마나 강조하는지 몰라요. 그러니까 결국에 진리를 찾고자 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현재 어 어쩌면은 개혁교회가 어 잘못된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는 것을 바로 잡는 부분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을 보고 따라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 가나안 성도들이 지금 위험에 노출되어 있어요. 왜냐하면은 이런 말씀을 보고 아, 여기가 진실을 얘기한가 보다 라고 따라가지만 사실 밤, 이 발톱을 감추고 있는 순한 양인 거죠. 그래서 이들이 참 진리라고 이렇게 따라가지만 결국에 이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도 안식일을 지켜야 된다라는, 어쩌면 예수, 예수님 이외에 다른 구원의 요소가 있다고 말하는 예수님 어, 그, 그 뒤에 있는 그, 그 초기 교회 가운데에 어, 바울 시대에 말하는 이 예수도 믿지만 할례도 지켜야 된다, 할례도 받아야 된다라고 주장하는 유대인 할례파들하고 비슷한 얘기를 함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능력을 평가절하하고 다른 것도 같이 지켜야 된다라고 하는, 의식법도 지켜야 된다고 하는 그런 초대교회에 가장 싸웠던 그런 사람들과 동일한 주장을 이 안식교에서 하는데 이것이 맞다고 따라갈 확률이 많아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안식교의 잘못은 이 엘렌 지 화이트가 이 자기가 보았던 이백 번 이상의 환상의 계시의 말씀을 성경보다 더 위에 두고 이것을 받쳐주는 성경 구절로서 성경 구절을 이용한다는 건데요. 그런데 이들의 가장 중요한 것이 결국에 안식일 계명으로 이렇게 그 귀납이 됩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십이 장 십칠 절에 여자의 남은 자손이 바닷가 모래 앞에 서 있는데 여자의 남은 자손이 누구냐? 여자의 남은 자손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고 그리고 예수의 증거를 가진 자들이다. 그래서 안식교인들 자기들이 어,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런 사람인과 동시에 하나님의 계명들을 지키고 있는 마지막 남은 여자의 자손들이다. 그래서 마지막 시대에 구원을 이룰 수 있는 가장 확실한 이 기독교가, 아, 단체가 바로 안식교다라고 그들은 주장하게 되는데, 이런 주장이 어디서 나왔느냐? 엘렌 지 화이트가 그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그럼 엘렌 지 화이트는 왜 안식일 계명 제사 계명을 그렇게 중요하게 여겼을까요? 이 엘렌 지 화이트가 정말 성경을 깊이 연구해서 안식일을 지키는 것이 맞다라고 주장했다면은 그래도 조금 뭐 그 말에 조금 더 뭐 관심을 가질 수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그게 그런 게 아닌 거예요. 엘렌 지 화이트가 천팔백사십칠 년 사월 삼일에 어떤 환상을 하나를 보게 됩니다.
근데 그 환상 중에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 에, 그 Seventh Day Adventist Encyclopedia라는 어, 책의 천사백칠 쪽에 나오는 겁니다. 뭐라고 나오냐면, 하늘의 성소에 있는 법궤에 새겨진 하나님의 법을 그가 환상으로 보았는데, 십계명 중에 제사 계명 있잖아요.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켜라 라는 그 계명이 눈부신 후광으로 둘러싸여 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계명을 지킨다는 게 뭐냐? 제사 계명 안식일을 지키는 것이 마지막 시대의 계명을 지키는 자들이다. 여자의 남은 자손으로서 적그리스도와 싸워서 결국에 아마겟돈 전쟁에서 승리하는 자들이다라고 자기들이 그렇게 해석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전에 환난전 휴거론은 잘못되었다. 한 번 구원은 영원한 구원이 아니다. 행함이 없는 것은 죽은 믿음이다. 이런 좋은, 어쩌면은 개혁교회가 제대로 가지 못했던 것을 바로 잡은 것에 에, 듣고 혹했던 사람들이 나중에 이 안식일을 지키는 것이 바르다라는 그들의 가르침을 따라가게 되는 거죠. 그들은 어떻게 얘기하느냐? 제칠 일 안식일을 지키지 않는 성도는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지고 구원받지 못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이 안식교는 구원을 크게 두 가지로 나누는데요. 하나는 큰 구원이 있고 하나는 완전한 구원을 말합니다. 큰 구원이란 뭐냐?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큰 구원은 이루었으나 만약에 안식일을 지키지 않고 그 다음에 이 그 채식을 하여서 죄된 본성, 육식을 막 함으로 말미암아 죄된 본성이 더 일어나게 되면 완전 성화에 이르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이 채식을 하게 되고 안식일을 지켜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어, 자기들은 그렇게 얘기합니다. 콘스탄틴 대제가 어, 삼백이십일 년 어, 삼월 칠일에 예, 안식일을 주일로 바꾼 법령을 선포해가지고 때와 법을 번개케 함으로 적그리스도의 일을 콘스탄틴 대제가 했고, 또 그것을 믿고 따르는 천주교, 이게 적그리스도고 오늘날 개신교도 마찬가지로 예, 주일날 일요일을 버리고 주일을 지키고 있기 때문에 이 적그리스도에 속한 짐승의 표를 받은 자들이다. 그래서 구원을 받을 수 없다. 이렇게 주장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번 안식교에 이런 성경 공부의 교리를 공부하거나 아니면 그런 공부를 어, 몇 번 해보게 되면, 아, 안식교가 정말 성경적으로 말하는 거구나 라고 생각해서 그만 안식교를, 에, 에, 안식교에 푹 빠져버리는 거죠. 그리고 절대 거기가 잘못됐다는 생각을 하지 않냐고 따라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콘스탄틴 대제가 안식일을 에, 토요일에서 주일로 바꾼 적이 없습니다.
그는 예, 존엄한 태양의 날에 모든 시민과 기술자들이 쉬어라, 그날 쉬어라고 예, 공포를 공휴일로 공포한 거지 이 안식일을 주일로 바꿔서 예배드리라는 말을 한 적이 없어요. 그런데 그 말을 교묘하게 이렇게 예, 섞어서 얘기를 합니다. 그런, 그런 것은 아니고요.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뭐냐? 이 안식일을 중요하게 여기는 것이 이 어떤 성경 말씀에 근거한 것이 아니라 어, 쉽게 말해서 이 구약의 의식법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건으로 말미암아 의식법들은 폐지되고 도덕법인 십계명만 더 한층 강화되어서 그 말씀에 따라서 우리가 죄를 짓느냐 지었느냐 안 지었느냐를 확인해보는 절차로서 십계명이 필요한 것인데, 그러나 그것을 얘기하지 아니하고 십계명에 나와 있는 안식일 규정은 폐지되지 않았다라고 얘기를 함으로써 결국에 이 개신교인들마저도 이 일요일을 지키는 사람은 짐승의 표를 받는 것이라는 생각에 미혹되게 만들고 있다는 거죠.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은 분명하게 얘기합니다. 뭐라고 얘기하느냐? 에베소서 이 장, 이 장을 한번 열어봅니다. 에베소서 이 장. 에베소 이 장 십사 절부터 십육 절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는 예수님이죠. 그리스도는 우리의 평화 화평이신지라. 그분은 그 둘로, 이방인과 유대인이겠죠. 예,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의 육체로 어, 허시고 허물어뜨리시고 폐지하시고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으니 무효케 만들었으니 이는 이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또 십자가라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니까 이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무효케 하셨다, 폐지하셨다. 언제? 십자가를 통하여 그렇게 하셨다고 분명히 말합니다. 그 유대인들은 자기들만 언약 백성이라고 생각, 이방인들은 불쏘시개로 지음받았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게 아니라 이 유대인들에게 하나님께서 구원에 먼저 구원에 동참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셨으나 이스라엘 제 잃어버린 양을 위해서 그렇게 찾았지만 유대인들과 그 종교 지도자들은 그걸 거부하고 말았잖아요. 그래서 수로보니게 여인이나 백부장을 통하여 이방인의 믿음이 얼마나 큰가를 주님이 확인하시고 이제는 이방인과 유대인을 구별을 없애겠다 하면서 십자가로 말미암아 의식법적으로 자기를 거룩해 만들고 언약 백성으로 만드는 할례나 음식법이나 정부정법, 정결법, 뭐 이방인과 교제하지 않는 이런 법들을 다 폐지하셨음을 사도행전 십 장을 통하여 이 사도 베드로에게 음식 그 보자기 환상을 통하여 가르쳐 주시고, 또 사도 이 바울을 통하여서 십계명, 아, 십자가의 그 사건으로 말미암아 이제 의식법적으로 거룩게 되거나 의식법적으로 구원을 얻게 되는 것은 없어졌다라고 분명히 얘기한 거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의식법들에 속하는 것이 뭐냐는 거죠.
근데 이 안식교에서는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폐하시 예수님께서 십자가로 폐한 어, 그 의식법은 저기라는 거예요. 그 제사법이라는 거예요. 제사법. 히브리서 말씀을 이용해가지고 제사법이 폐지되었다, 의식법은 제사법이다 라고만 얘기를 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폐지한 의식법은 제사법만 폐지된 게 아니라 이 의식법이 한 다섯 가지 되잖아요. 이 할례법이 있고, 예, 그리고 어, 절기법, 안식일을, 안식일을 그 포함한 겁니다. 절기법이 있고, 이 절기법은 이십삼 장의 안식일법도 시작해서 유월절, 어, 그 다음 초실절, 어, 오순절 이렇게 계속 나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에, 절기법이 있고, 그리고 음식법, 이 정, 어, 깨끗하고 부정한 음식 먹는 거, 그 다음에 정결법, 접촉함으로 말미암아 더러워지고 깨끗해지고, 뭐 피와 관련된 시체와 관련된 뭐 그래서 이방인까지 자기들은 확대했습니다만은 그런 게 있고요. 제사법, 이런 것들이 바로 의식법들인데, 어떤 의식과 절차를 통해서 자기가 의로워지고 거룩해지고 뭐 은총을 받는다라고 생각하는 모든 것들, 이것들이 사실 폐해있다. 왜냐하면 이것들은 이 그림자거든요. 그림자. 그러니까 이 골로새서의 이 그 바울이 얘기를 하기를, 이 의식법들은 예, 그림자다. 실체는 예수 그리스도다. 다시 말해서 이 의식법들은 예수님이 오셔서 무슨 일을 할 것인가, 예수님이 누구신가를 알려주기 위한 어떠한 음, 의식, 예, 그 어떤 그림자요, 모형이요, 어, 그런 것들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통하여 예수님이 누구시고 무슨 일을 할 것인지를 알려줬는데, 예수님이 오셔서 그 모든 모형들을 이루심으로 말미암아 이 구약의 의식법에 기록되어 있는 모든 것을 완성해버렸기 때문에 율법을 완성, 그 의식법을 완성함으로 말미암아 율법은 폐지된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분명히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골로새서 이 장 십사 절에도 우리를 거스르고 불리하게 한 법조문으로 쓴, 이 법조문이 바로 어, 에베소 이 장 십사 절에 말하는 것 동일한 것입니다. 이 도그마라는 것을 규례들입니다. 이 의식법들이죠. 의식법들로 쓴 증서를 지워버리시고 제하여 버리사 십자가에 못 박으셨다. 그렇기 때문에 십육 절, 골로새 이 장 십육 절, 먹고 마시는 것이, 먹고 마시는 음식법, 절기 또는 초하루, 안식일을 이유로 누구를 너희들, 누구든지 너희를 비판하지 못하게 하라. 이것은 장래일의 그림자이나 몸은 그리스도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십이 장에 내가 안식일의 주인이다, 안식일의 주 키리오스다라는 것은 안식일을 예표고 내가 진짜 안식을 주니까 나의 안에 거하라. 나를 믿고 내 안에 거하게 되면 안식일을 지킨 것이고, 그러니까 수고하고 무거운 짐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그렇게 말한 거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 이 안식일을, 안식일도 의식법에 속해서 폐해진 것의 하나다 그 말이죠. 그런데 이제 이 안식인들이 착각한 것은 뭘 착각하냐? 이게 가장 중요한 건데요. 안식일 착각한 것은 십계명의 안식일법이 나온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들이 잘못 본 건 뭐냐? 도덕법으로서 십계명으로서 안식일법이 나오지만, 그러나 안식일법은 절기법의 첫 번째 시작이 레위기 이십삼 장 읽어보면은 이, 이 절기법의 시작이 바로 안식일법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절기법으로서는 예수님이 그걸 폐지하셨지만 도덕법으로서 안식일 이 계명은 유효하다는 거예요. 유효하다는 거예요. 그날 어, 어떤 일주일에 한 날을 기억해서 세상 일을 그치고 자신의 영혼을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베푸신 창조의 은총과 구속의 은총을 높이고 찬양하는 일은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주일에 반드시 한 번은 그렇게 해야 되는데 그것이 바로 우리 인생의, 우리 인간의 사이클이 돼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오늘날 도덕법으로서의 주일 성수는 안식일 이상으로 우리가 지켜내야 될 그런 어, 법에 해당되는 것이죠. 그러나 이 그날이 토요일이어야 된다, 이런 규정은 사라졌다는 거예요. 토요일을, 토요일날 쉬었다고 해서 안식일을 지킨 것이 아니라 그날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나와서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예배를 드리며 하나님을 높이고 찬양하는 그 시간이 중요한 것이지, 그 날짜가 중요한 게 아닌데 그들은 토요일을 안식이라 해서 안식일을 맨날 지켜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아직도 구약의 율법에 갇혀 있어 그리스도께 인도하시는 몽학선생이고 그리스도께서 오시기까지만 있을 임시법인데, 임시법을 가지고 모형을 가지고 계속해서 그것이 주된 어떤 어, 그, 어, 우리의 신앙의 기준이다라고 얘기하는 것은 엄청 잘못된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십이 장 십칠 절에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고 예수를 증, 예수의 증거를 가진 자들, 마지막 시대의 예, 예, 그 성도들의 모습을 표현하는 건데, 여기 하나님의 계명이 단수가 아니에요. 안식일법을 지킨다는 게 하나님의 계명들을 지키고 있습니다. 십계명을 말하는 거죠. 열 가지 계명을 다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팔 절에 가면 우상 숭배하는 자들, 무슨 거짓말하는 자들, 이런 자들은 반드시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던져진다라고 얘기를 함으로 말미암아 이 십계명을 지키지 않는 자들은 이것은 심판의 기준이 되어서 결국에 불못에 떨어진다. 그래서 십계명을 지켜서 구원을 받는 건 아니지만 십계명을 지키고 있는 것인지를 확인해서 자기가 잘못된 길로 가고 있으면 빨리 회개하고 돌이켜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분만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믿고 가야 된다. 이것을 지켜야 되는 거죠.
그래서 초대교회는 어쩌면은 그 안식일을 지킨 게 아니라 이방인들, 유대교에 있다가 그 예수 믿는 사람들은 처음에는 안식일도 지켰습니다. 그러나 점차적으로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이 늘어남에 따라 이방인들은 뭐 율법을 지킬 필요가 없었던 거죠. 사도행전 십오 장에 나온 것처럼 할례도 행하고 예수도 믿어야 된다. 아니요. 그리스도의 은혜로 우리가 구원받는다고 결정했던 것처럼 이 기독교인들은 처음부터 이방인들은 안식일이 아닌 주일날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구속사역을 완성하시고 구약의 모형과 그림자를 완성하시고 부활하신 그날을 중요하게 여겨서 일요일날 모여서 예배를 드렸는데, 그때 일요일날은 쉬는 날이었으니까 아침과 저녁에 직장에 가기 전에 또 직장을 퇴근하고 나서 예배를 드리다가 콘스탄틴 대제가 삼백이십일 년 삼월 칠일에 일요일을 공휴일로 선포함에 따라 그날 예배 드리기 쉽게 된 거니까 자연스럽게 그날 모여서 예배를 드리게 되어서 결국에 일요일날 예배를 드리게 된 것이지, 그 어떤 이 안식일을 주일로 콘스탄틴 대제가 바꾼 게 아니었던 거죠. 그래서 우리가 성경적으로 보다 성경적으로 가고 있는 부분이 상당히 많은 안식일교가 이 사람들을 미혹하다가 결국에 구약적인 상태로 돌아가게 만드는, 예, 할례를 받아야 된다. 예수 믿어도 할례를 받아야 된다. 갈라디아의 어떤 유대교 교사들이 갈라디아 교인들을 그렇게 예, 유혹을 했잖아요. 그렇게 가르쳤잖아요. 그런데 그것이 얼마나 잘못됐는지를 분명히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서도 할례를 받아서 율법 안에서 의롭담을 얻으려는 자는 그리스도에서 끊어지고 은혜에서 떨어진 자다. 갈라디아서 오 장 사 절에 그렇게 얘기하는. 그러니까 이 그리스도에서 끊어지는 일을 이 안식교에서 하는 거죠. 이것이 위험한 거라는 겁니다. 근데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한 일곱 가지의 그들의 교리가 엘렌 지 화이트가 만들었는데 이런 것들이 다 성경에 있는 것을 왜곡시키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 예수 그리스도가 누군지를 제대로 못 파악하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가르침과 그분만으로 구원을 받는다는 것에서 빗나가게 만들기 때문에 안식교는 위험하다. 그래서 안 나가 성도들을 정말 안 나가 성도들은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네, 조심해야 됩니다. 바른 진리의 말씀을 분명히 찾아서 가야 되는 거죠. 우리 모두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구원자, 그리고 그분만으로 모든 것이 다 된다. 그분은 이 모든 것이다. 예, 그분의 우리의 구원의 완전이다 라고 생각하고 예수 그리스도만을 믿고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안식교에서 말하는 것들이 어떤 면에서는 바른 말 같지만 그러나 치명적인 많은 곳에서 결국에 그리스도에게서 빗나가게 하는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안식교인들이 빨리 주 앞에 돌아오게 하시고 그림자와 모형을 붙잡을 것이 아니라 실체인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고 예수만을 높이며 예수만을 의지하고 예수 안에 온전히 거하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